자, 이번 시간에는 매개변수 음함수의 미분 9-6 9단원의 6번 문제가 되어지겠다. 9단원의 6번 문제. 매개변수로 되어 있다. 이거는 시험에 많이 나온다. 사인, 코사인 해갖고 사이클링이라는데 나와가지고 묻는 거. 뭐 어렵진 않아요. 그냥 미분할 줄만 하면 돼. X가 시타 함수로, Y가 시타 함수로. 여기서 dy dx를 구해서 극한 걸어주라. 이제 이리 되는 기라. 그죠? Dy dx 구하기 위해서는 양번 미분해줘야 되겠지? 우선 dx 미분하고 요것도 미분하고 미분했다. Y 요거는 이제 어찌든 제일 1은 미분하면 제로 되죠. 그죠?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 포함하면 플러스 사인 시타, 마이너스 사인 시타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지. 그죠? 그래서 제로 플러스 사인 시타 대시타. 숫자가 좀 애매하게 했다. 자, 요거 아까 한거와 마찬가지로 dy dx는 dy d 시타 d 시타 dx 약분 dy dx 된다. 이렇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만들어줘. Dy dx를 구했는 기라. Dy dx를 구했어요. 극한을 걸어라. 이제 극한 문제가 되지, 그제? 극한 2분의 파이를 걸어주면 어찌 되지냐? 코사인 2분의 파이는 얼마 되지노? 제로지. 그러니까 로피탈 쓸 필요 없이 그냥 극한 바로 걸어주면 돼. 이거는 로피탈 문제도 아니라. 분모가 안 죽잖아. 안 죽으니까 로피탈 안 되지. 제로분의 제로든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되었을 때 로피탈을 쓰는데 있나 밑에 1을 살거든. 9도 잡으면 위에도 1을 살잖아. 그러니까 답이 나오는 기라. 이걸 갖다 로피탈 해볼까 이래 할 필요 없다. 로피탈은 제로분의 제로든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될 때 로피탈 쓰는 게지 무조건 쓰는 건 아니다. 답이 그냥 간단히 나오는데 말로 로피탈 써. 됐나? 끝내고.